윈터와 떠난 여행. 아침에 어렵게 오픈런을 해 겨우 맛집을 예약했다. 근데 갑자기 쏟아지는 폭우에 윈터가 숙소에서 나가기 싫다고 한다. 이때 혼자라도 맛집을 간다 or 안 간다.
와, 완전 별로. 나는 내가 가서 싸갖고 올 것 같아.
진짜?
응. 나는 내가 가서 싸갖고 올 것 같아.
진짜?
응. 진짜로.
뭐야?
나가기 싫어해서 안 나가? 어우, 잘 됐네. 그러고 그냥 거기서 먹고 같이 있고 이걸 떠나서
교제 중인 상황에서 그렇게 상대방이 그러면 헤어질 것 같아요, 거기서. 헤어질 것 같아요, 거기서.
야, 지금 너무
헤어지고
너무
이거는 미친.
헤어지고 뭐?
헤어지고
윈터야, 나 비 오니까 난 안 나갈래 해봐.
오빠 나 비 오니까 안 나가고 싶어.
잘 됐다. 우리 여기까지인 것 같아. 여기까지인 것 같아.
아니, 잘 됐다가 맞아. 오늘부터 너희들의 인생 드라마는
그렇지. 그렇지. 뱀 뜯어먹는 거.
저거 머리를 붙였는데?
드라마 동아리야?
아니야, 우리는 드라마틱한 게임 동아리야. 액션 스파이물 드라마 주인공 카리나라고 해.
카리나, 니나, 카리나.
안녕, 나는 미드의 주인공 지젤이라고 해.
지젤.
안녕, 나는 로맨스 주인공 닝닝이라고 해.
닝닝.
안녕, 나는 스릴러 주인공 윈터라고 해.
스릴러에서 저런 애가 제일 무섭거든. 야, 진호 오늘 좋겠다, 지젤 나와서.
아, 그러니까 지난번에 관심 없는 애들만 왔어.
그러니까. 앉아, 앉아.
지젤이가 몸이 안 좋아.
아, 그러니까. 아, 나는 오늘 에스파 실물로 처음 봤는데.
얘 지젤 보러 왔거든.
그러니까 내가 관심 없는 애들만 왔어.
나도 이용진이 더 좋아. 유감이다.
없잖아.
드디어 보는구나.
원래 진호가 영어 이름 되게 좋아하거든.
실물을.
그래서 지젤 등신대 만들어 놓고 봤어?
그거 봤어요.
그래, 지젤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화성에서 살아가지고.
왜냐면 방송 보잖아. 그럼 생각보다 그게 생각보다 빅 감동이지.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저는 하고 싶었는데.
그리고 욕 많이 먹었어. 네가 뭔데 나머지 애들을 무시하냐.
화장이 크지?
화장이 크더라고.
영어로도 됐는데 그걸 다 못 읽었지?
나 그거 봤거든. 지젤이 3대 금수저더라고.
진짜?
탑이더라고.
금수저.
어, 금수저.
왜?
자랑스럽다.
자랑 좀 해봐.
왜?
야, 뭐 어때?
봤어 혹시 너튜브에 떠돌아다니는 게 봤어?
보긴 했는데 그냥 해명하자면 일단 사실이 거의 없고 물론 그렇다고 나쁘진 않은데 그런 게 있더라고.
나쁘진 않은데.
골프장 많이 있다고. 근데 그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나쁘지 않은.
집안에 골프장이 있다고?
골프장을 막 몇 개 가지고 있다고.
가지고 있을 수도 있지. 얘기 안 할 수도 있었어, 부모님이 아직까지.
아형 금수저도 나오거든. 근데
서장훈 완전 금수저고.
장훈이는 금수저로 나오는데 근데 댓글에 수근이는
뭐가 금수저야 그냥.
난 수저가 없었어. 수저 없어서 양평에서 이렇게 먹었잖아. 매일 손 씻고.
이상민은 본인이 중간에 수저 부러뜨렸잖아.
그렇지.
수저 복구 중이야 이상민.
지젤은 사실 무근이야 그러면?
아니야 지금 보니까
나 그것 때문에 좋아했었거든. 아 진짜로.
그럼 여기 동아리가 무슨 동아리인지 설명해 줄 수 있어?
우리 동아리 소개부터 할게.
그래.
게임 말고도 할 게 많아.
자주 봤잖아.
오, 쫄! 쫄이 뭐야? 어? 쫄? 장기에서 쫄은 작은 애 말하는 건데 쫄 그 쫄? 왜 웃냐고. 왜 쫄이야 내가.
쫄았냐고.
쫄았어? 아 이게 그 뜻이야? 쫄아 쫄이? 맞아?
예.
쫄지 말라고.
아, 쫄지 말라고? 야 글씨 잘 쓴다. 이거 누가 쓴 거야 글? 와. 와. 글씨 너무 잘 쓰지.
아무래도.
최근 활동 내용 두 번째 이제 월드 투어인데 저번에 했을 때도 투어한다고 얘기했었거든.
우리 이제 아시아 투어를 하고 미주 투어까지 갔다가 유럽 투어까지 갔다가 왔어요.
저번에 6월 달에 너희들 다낭 투어하고 왔을 때 비행기에서 경훈이랑 나랑 우리 보지 않았어?
다낭 투어 그거 우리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다낭 갔다 오는데 다낭에서 공연을 했어.
우리는 진짜 다낭
그래서 경훈이랑 나랑 앞 비행기 탔잖아.
맞아.
도는데 공항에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우리 둘 때문에 아닐 것 같은데 에스파가 와가지고 공연했더라고. 다낭에서.
다낭에서 봤어 이게 에스파 공연한다라고 붙어 있는 거를 지나가면서 다 봤어.
맞아.
그 하여튼 그때 우리 같이 있었던 거지.
무대가 다 나라마다 다르잖아. 근데 월드 투어 하다 보면 무대에서 별의별 일들이 다 있지.
베레베레.
별의별
별의별 일이 있을지 몰라도
오랜만에 별일이 있을지 몰라도.
이번에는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몰라.
무대에서 어떤 별일이 있었어?
그 남미 투어 하는데 갑자기 바퀴벌레가 막 날아다니는 거야. 그래서 망했다. 근데 자꾸 내 쪽으로 이렇게 막 오는 거야. 그래서 최대한 프로페셔널하게 좀 지키려고 했는데 참지 못하고 약간 동선 여기 뒤에 있고.
이탈해서.
바퀴가 날라?
지젤 팬이었나 보다.
큰 친구도 날아다니는 친구 있지.
날라다녔어. 나 처음 봤어.
남미에
월드 투어 가면은 왜 이렇게 유독 이렇게 좀 열정적인 나라들 있잖아.
있을 것 같아.
완전 남미?
남미.
모든 아이돌들이.
막 술을 팔더라고, 공연장 안에서.
진짜로?
그래서 팬들이 막 마시면서 우리보다 더 약간 공연하는 것처럼.
카리나도 술 좋아해서 너도 막 팬 거 뺏어 먹는 거 아니야? 막 마시고 우와. 누나 내 술.
영어는 다 기본적으로 다 하지.
다 잘해.
어?
다 잘해.
아, 지젤이 영어 일단 완전 잘하니까.
그 영어를 일단 잘하니까 잘 못 알아듣겠는데 아는 척은 잘하거든.
리액션.
근데 실제로 알아듣지는 않아.
알아듣지는 않아.
아니, 저 윈터가 예전보다 사투리가 더 좀 심해졌는데.
실제로 아, 이제 멤버들이 약간 다 사투리 알려달라고 막 그런단 말이야.
경상 사투리.
그래가지고 우리 그럼 이제부터 그냥 나 사투리 할게 이렇게 하다가 점점 좀 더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
그거 어떻게 뭘 알려줬어, 사투리?
다 때리 빠 빈다.
이게 아니 이게 뭐야?
다 때리 뽀사뿐다.
다 때리 빠 빈다.
이게 원래 발음을 어떻게
부셔버린다. 다 때리 부셔버린다.
저거 욕 아니잖아.
아니, 다 때리 뽀사 빈다.
근데 원래 그 사투리를 더 가면 뽀사뿐다를 더 사투리를 진하게 가면 빠뿐다 합니다. 원래 빠뿐다 간다.
빠뿐다.
때리 빠뿐다.
아, 잘 따라붙네.
아니, 우리도 다 같이 뭐 미국이나 영어 쓰는 나라 좀 갔으면 영철이한테 많이 의지를 했을 텐데 하필 처음 간 데가 다낭이라서 영철이를 하나도 의지를 안 했어.
그리고 뭐 우리끼리 모여 있었는데.
아니, 혹시라도 어디 영어 쓰는 나라에 갔으면 그래도
아니야. 우리 그 다낭 호동이 만나러 갔었잖아. 외국 아니야. 살짝 젖어 있어가지고 다 한국말로 주문하더라고. 여기 이거 하나 더 갖다 줘. 다 갖다 줘.
야, 진짜 먹는 것도 잘 지냈다 너는. 한국말 말씀하세요?
네.
와. 나는 소고기 쌀국수. 나는 소고기 쌀국수.
자, 다음은 우리 에스파 동아리의 이모저모. 이모저모 시간인데 3주년이라고 적어놨어.
저모.
에스파가 벌써 데뷔 3주년입니다. 3년차. 3년차 되니까 좀 어때? 뭐 바뀐 게 있나? 그냥 뭐 똑같나?
좀 벌써보다 아직도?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물론 아직 멀었지만 성숙해지는 게 좀 빠른 것 같아서 뭔가 좀 더 오래
많이 해서 그런가?
그렇지.
여러 일들을 많이 겪어서
관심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맞아, 코로나 때 데뷔하고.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음방보다는 막 그냥 하여튼.
나는 데뷔하기 전에 뭔가 이 그룹이 3년 차다 하면은 그래도 조금 된 느낌이었는데 막상 우리가 3년 차다 했는데 아직 신인 에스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벌써 3년 차이니까 우리가 뭐 했는데 벌써 3년 차지? 약간 좀 허무하기도 하고.
회사에 라이즈라고 또 신인이 데뷔했잖아. 그럼 유일한 후배인 거잖아, 라이즈가. 그럼 그 친구들이 와서 선배님 선배님 이래?
와, 우리한테 인사했어.
우리한테 막 팀도 하면서 막 인사했어.
선배니까.
그리고 또 막 매니저 오빠가 막 너가 리더니까 한마디 해 이러면
맞아. 카리나야, 라이즈 애들한테 좋은 말 한마디 해줘.
그냥 뭐 파이팅 아프지 말고 가세요.
빨리 쉬세요 이러고.
3년 차는 이제 슬슬 이제 개인 활동하기 시작하지.
어 맞아. 이제 개인 활동 풀렸어.
원래부터.
원래부터 개인 활동은?
나 최근에 닝닝 비긴 어게인 나간 거 봤어.
오.
노래 너무 잘하는 Toxic 했지?
네. 응.
With the taste of your lips, I'm on a ride. You're toxic, I'm slipping under. Taste of your poison paradise. I'm addicted to you. Don't you know that you're toxic?
와, 음색이 너무 좋더라고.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뭔가 기대하고 듣게 되거든 그 프로그램은.
형!
근데 와, 기대한 만큼 잘하더라고.
그리고 근데 아니, 윈터도 놀란 게 술을 못 먹는데 조현아 너튜브 나가가지고 현아 것도 나갔더라.
맞아. 그냥 봤을 때 뭔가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 또 노래도 하면서 내 얘기도 하면서 약간 그래가지고 나가고 싶다고 내가 했어.
아니면 지젤 우리 말 나온 김에 채널을 하나 파자. 지젤이랑 나랑 형이랑 해서 뭐 지진이로 하자. 지진이.
아 지진이.
지젤 진호 희철에서 지진이로.
야 지진이 좋다.
그지?
진호. 지젤. 지진이 채널.
웃기긴 하겠다.
어이없어.
아, 생뚱맞게 거기 지젤이 나가는 거 자체가 엄청 웃기긴 하겠다.
재밌는
드라마나 뮤지컬이나 이런 쪽으로는 뭐 해보고 싶은 거.
약간 누아르 장르의 좀 어두운 역할.
어두운 역할.
연기 알려줄게.
어떻게 알려줄 건데?
나 연기자. 나 거기 1회에 나오잖아 카메오로.
야, 연기 한번 보여줘. 시라소니 연기 한번 보여줘.
내가 시라소니야.
아무도 모를걸?
그냥 이상하니까 웃는 거야.
느아르니까 느아르. 지젤 한번 해보자.
뭐요?
내를 시라소니야.
내가 시라소니야.
내래 시나 소리야.
멋있다.
시라소니 모르니까. 어릴 때 하고 싶어.
가수 말고.
나는 사극을 좋아해.
오, 사고 있다.
당장 사약을 받으라.
근데 카리나는 구미호가 진짜
억울합니다.
메이야?
오. 윈터는 연기 욕심 없어?
우리가 맞춰볼게.
이영애님 나오는 친절한 금자씨.
친절한 금자씨.
거기 이영애 씨?
나오는 네. 너나 잘하세요.
그 사투리를 어떻게 해야 돼?
니나 잘해라.
친절한 검자씨에서 경상도로 하면 되겠네.
닝닝이는 재밌게 봤던 거 해보고 싶은.
탕웨이님 헤어질 결심 너무 재밌게 봤었어요.
헤어질 결심.
우리 결심한 사람들 많은데 한번 해볼래 연기 한번?
우린 두 명이 있어. 헤어질 결심을 크게 했던.
카리나 지금 터졌어.
카리나는 아니까.
사실은 결심
카리나 아니 근데 괜찮은데 카리나 알고 웃는 거지.
카리나야, 그럼 우리 중에 누구누구가 헤어질 결심을
벌써 손 다 했어.
카리나 이미 손 다 했어. 야 근데 진짜 어떻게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이 얘기를
참 사람 사는 이야기야 그게. 동아리 이모저모 3주년에 이은 다음은 4인 4색이라고 적어놨는데 사실 뭐 하나의 걸그룹이긴 하지만 성격이라든지 뭐 취향, 뭐 식성 이런 거 다 다를 수가 있잖아. 그지?
우리가 약간 핸드폰 저장명도 막 저장해놓는 취향? 그게 엄청 다르더라고.
우리 맞춰볼게 그냥 그것만 닉네임 얘기해봐봐.
아, 똥똥.
똥똥?
아, 두 글자. 똥똥?
똥똥.
귀엽다. 똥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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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 윈터 같아.
왜?
맞아.
어?
맞아?
왜?
그 겨울이잖아.
아.
중국어로 그 한자로 하면은 약간 동, 약간 똥똥 이렇게.
겨울도
잘 졌네.
난 겨울도. 찜 언니.
찜 언니?
언니니까 내가 보니까 카리나인가 본데.
카리나가 찜을 좋아해, 요리.
생선찜. 지젤 같은데?
지젤 왜 찜일까?
뭐 신상품 찜하고 약간
아! 금수저니까.
저차찜 이러면 다음 나라 와 있고. 그런 거. 찜 언니.
찜은 아 지민 언니고, 그러니까 카리나.
아, 맞네. 찜 언니.
왜냐면 지민 찜 찜.
아, 이름을.
이름을 했네.
그 정도로 한국어가 늘었구나.
그렇게 따지면은 남아있는 건 지젤인데 생선 바늘이 너무.
아니야, 그냥 매니저일 수도 있잖아.
생선 바늘.
생선 바늘은 뭐야 저게?
생선 가시도 아니고.
바늘은 그 생선 뼈를 얘기하다가 언니가 생선 바늘이라고 했어.
아.
그래서 그냥 계속 놀리고 약간.
맞아.
아, 웃겨가지고 생선 바늘이.
왜 생선?
다른 단어 영어로 찾았었는데 그게 통역이 찾아서 생선 바늘로 나왔었어.
번역이 바늘로
나머지는 다들 그냥 이름 해놨어?
어.
막 SM 유지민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고 나는 지민 언니, 에리 언니, 닝닝이 이렇게 그냥.
에스파 카리나.
그냥 노멀하게 했네.
지젤은?
나는 닝닝이 거는 비밀이고 윈터는 <laughs> 양산소녀.
양산소녀.
아, 경남 양산.
애니메이션 이름 같다. 양산소녀.
얘는 김더스티.
김더스티?
거울 셀카를 내 머리가 너무 이상해서 보냈어. 근데 얘가 왜 이렇게 먼지같이 생겼냐?
근데 뭔가 김씨 같은 먼지 같아서 김
맞아.
먼지같이 생긴 건 어떤 거야?
몰라, 나한테 먼지같이.
그냥 약간 이렇게 돼 있어서 뭔가 먼지 같은 분위기.
머리가 먼지 같대.
아, 내가 곱슬이 심해가지고.
머리가. 아.
카리나는 어떻게 저장했어?
얘는 비밀이고.
아, 뭐야, 너네 비밀이 많어.
김민둥맨둥.
민둥.
민정이니까.
연습생 때 얘가 너무 민둥맨둥하고 귀여워가지고 그렇게 별명을 불렀고.
닝닝이는?
닝이는 닝굴.
닝구.
닌입니다.
다들 귀엽게 저장하네.
귀엽게 저장하지. 우리는 뭐 이상하게 저장한 건 없잖아.
우린 저장을 안 하지 서로 번호를.
우린 다 이름이잖아.
이름이지.
나는 서장미. 서장미 이렇게만 저장해. 쌈자.
쌈장. 쌈장.
쌈 아니 쌈자.
내 별명.
쌈자를 몰라.
서장미.
나는 진호 땅꾼이라고 해놨고.
나 저기
뱀 잡는 사람이 땅꾼이거든. 뱀, 뱀눈이라고.
난 희철이는 희철이 뉴뉴뉴뉴뉴.
아, 번호.
새로 바꿀 때마다 new를 바꿔. 또 바꿀 때마다 또 바꿔.
맞아.
옛날에 시우한테 휴대폰 사줬어. 엄마하고 아빠 이렇게 닉네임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잖아. 그때 나는 뭐라고 저장해놨는지 못 봤어.
궁금해 가끔.
그래서 어떻게 하다 전화가 울리는데 봤어. 내 이름 뭐라고 돼 있는지 알아?
뭐라고 했어?
강호동.
아들이 그냥 아빠, 엄마. 아, 시우가 다니면서 그러겠다. 야, 나 봤지? 강호동한테 전화 왔다.
야, 강호동한테 전화 왔어.
근데 우리가 강호동 하듯이.
명수 형, 박명수 형이 가장 실물로 봤을 때 예쁜 연예인 1위를 윈터를 뽑았어. 혹시 알고 있었어?
형은 왜 또 그런 얘기를 하고 다녀?
진짜 나도 놀랬어.
기분 좋았어?
어, 좋았지.
좋지.
그 다른 멤버들 좀 서운하겠다, 그지? 명수 형한테.
명수 형이 그런 건데 서운해하지 않지.
취향이니까.
관심도 없지.
관심이 없지.
카리나.
취향이니까.
취향이 존중해.
너희끼리는 뭐 숙소나 이런 데서 다 메이크업 지운 모습 보잖아.
민낯 다 봤지.
민낯 뽑으면 누구라고 생각해?
1순위. 윈터가 봤을 때.
나는 지젤 언니.
맞아.
오, 지젤.
피부도 너무 좋고 그냥 어쩔 때는 무대 화장보다 나는 생얼이 더 예쁘다고 느낄 때.
화장 안 하고.
일부러 생얼로 나가게 해가지고 네가 예뻐 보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
마피아.
진짜? 생얼로 나갔는데.
지젤이
리나가 생각하는 1위 누구야?
나도 지젤이.
지젤. 지젤.
지젤 생얼 진짜 예뻐.
닝닝은?
나는 카리나.
아, 리나.
그럼 지젤 여기 끝판왕 지젤이 본 민낯 1위. 본인 포함.
진짜 너무 힘들다. 진짜 너무 힘들다. 난 닝닝이.
닝닝이 다.
야, 닝닝 한 표도 안 나와서 그냥 뽑아준
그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누굴 뽑아도 자기가 1등이기 때문에 지금.
그러면 이제 너희끼리 얘기한 거 그러니까 우리 중에 너희끼리 얘기한 거 그러니까 우리 중에 숨은 오징어 찾을 수 있겠어?
숨은 오징어?
오징어. 야, 이 사람 진짜 오징어다.
오징어 게임이라고 있어.
있어. 왜 못해?
자, 계속해서 오늘 이제 게임 동아리 오늘 이제 마지막 날에 동아리의 이제 희망사항이라고 적어놨어.
진짜 오징어 찾는 게임.
희망사항.
MBTI 성향 파악이라고 썼는데 게임 동아리랑 MBTI는
우리가 게임을 팀전으로 할 건데 MBTI 성향이 맞는 사람끼리 하면 되잖아.
MBTI 때문에 한번 해보진 않았어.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 그래서 한번 파악을 해보자. 창밖을 본 카리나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집에만 있기 아쉽다면 갑자기 밖에 나가자고 한다면 나간다, 안 나간다.
이거는 난 무조건 나갈 것 같아 그냥.
그래. 나도
날씨가 좋으면 왠지 그냥 나가고 싶거든.
그럼. 나 집에 있기가 싫어.
왜냐면 그 좋은 날씨에 굳이 집에까지 있을 필요가.
나는 뭐 갑자기 이렇게 뭐가 좀 변했다고 나가는 거는 나는 좀 성향하고
날씨 좋다고.
빙고. 아니 내가 오늘 나갈 계획이 없었는데 갑자기 날씨가 좋다고 내가 왜 나가야.
나는 즉흥적인 거 좀 좋아해서 나가는
즉흥이 정말.
아 솔직히 나가야지. 카리나가 그럼 나가야지.
오케이.
누가 인지 아닌지.
다음 질문은?
지젤과 카페를 갔는데 의자가 부서져 있다. 카페에 놓인 부서진 의자를 보고 드는 생각은?
뭐가 좀 신경 안 쓰는 카페 같아.
별로다.
뭔가 이게 하면 그냥 이미지라는 게 있는데 빨리 해가지고 이렇게 뭐 다른 의자로 교체를 하는 게 사실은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
나는 부러진 의자가 있는 쪽에서 가장 먼 쪽에 가서 앉고 저거 왜 빨리 안 치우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S.
나는 그냥
우리 책에 있으니까 또 다른 의자 안 만져보고 앉겠지 이제.
나는 그냥
아 그렇지. 무조건 무조건 만져봐.
만져보고.
진호는
저게 저렇게 부셔졌으니까 같은 업체 거니까 다른 것도 다 부셔질 것 같다는 생각에 사장한테 얘기해 줄 것 같아. 저 의자.
N인가 보다.
오, 나는 카페 나가. 진짜? 난 딴 카페 가.
나는 그냥 다른 데 앉고 사실 그 의자가 부러지건 말건 나랑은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
우리는
나는 사장님 여기 못이랑 망치 있어요?
오! <laughs> 뻥치지 마.
못이랑 망치 있어요?
형, 뭐야?
전혀 다른 생각.
뻥치지 자꾸.
나는 등치 큰 사람이 앉았나? 누가 세게 앉아서 실수로 무너뜨렸나? 왜 저기 넘어져 있지?
나는 그냥 아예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상민 제가 가져가도 돼요?
제가 고쳤어요.
제가 수리해서
옆에 내가 넘어진 척 엎드려 있어.
아이고 아이고 의자가 사람 죽이네 사람 죽여.
깽값 깽값.
돈 주세요 돈 주세요.
이렇게 할 것 같아.
아, 포기하지 마.
난 그냥 사장님 이거 왜 이거 부서졌는데요? 그냥 그렇게 얘기해.
그 얘기할 것 같아 근데.
정리 완.
오케이.
오케이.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닝닝이가 나 통편집 됐어 라고 했을 때 뭐라고 말할까?
야, 그 프로 MC 강호동이었지?
그럼 충분히 이해돼.
나는 이렇게 했을 것 같아. 닝닝아, 나도 통편집 당해본 적이 있어서.
아,
PD마다 다 성향이 다른 거니까 네 어떤 그 예능을 사랑하는 분명히 또 다른 감독님 계신다. 절대 기죽을 필요 없다.
아 그랬어? 그래. 또 다음에 다른 데서는 잘 하겠지.
뭐라고 했길래.
뭐 또 이렇게. 그러나 마음속으로 궁금하겠지.
뭐라고 했길래?
나는 그 편집한 사람 그냥 같이 욕할 것 같은데 그냥.
공감해주기.
닝닝 다 파악했어?
그래도 그런 것 같아.
이걸로
마지막 윈터.
그러면 윈터와 떠난 여행. 아침에 어렵게 오픈런을 해 겨우 맛집을 예약했다. 근데 갑자기 쏟아지는 폭우에 윈터가 숙소에서 나가기 싫다고 한다. 이때 혼자라도 맛집을 간다 or 안 간다.
와, 완전 별로. 나는 내가 가서 싸갖고 올 것 같아. 진짜? 응. 나는 내가 가서 싸갖고 올 것 같아. 진짜? 응. 진짜로. 그러지 않아?
아니 사랑하는 사람인데 안 해? 안 싸갖고 와?
나도 그냥 그 맛집을 포기하는 거야. 그 친구의 컨디션에 동참해 주는 게 그 친구 아니야? 네가 어때 비를 맞는 친구에게 울고 있는 친구에게 손수건을 건네주는 친구보다 같이 울어주는 친구.
별로다 진짜. 얼마나 윈터가 먹고 싶었으면 그걸 예약해놨겠어.
나가기 싫어해서 안 나가? 어우 잘 됐네. 그러고 그냥 거기서 먹고 같이 있고 이걸 떠나서 어우 안 나가서 너무 잘 됐다.
똑같아.
그래 여기서 시켜 먹자 이걸로 가지.
교제 중인 상황에서 그렇게 상대방이 그러면 헤어질 것 같아 거기서. 헤어질 것 같아 거기서.
극단적이다.
야 지금 너무 헤어지고
이건 미친.
헤어지고 뭐.
헤어지고.
윈터야, 나 비 오니까 난 안 나갈래 해봐.
오빠 나 비 오니까 안 나가고 싶어.
잘 됐다. 우리 여기까지인 것 같아. 여기까지인 것 같아.
아니 잘 됐다가 맞아. 잘 됐다.
꼬투리를 찾고 있었다.
하나 걸려라.
이미 헤어질 결심을 하고 있었네.
꼬투리를 찾고 있었던 거지.
경훈이는?
나는 우선 사실 이거 질문부터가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었어. 나는 오픈런에 끼기가 싫어.
정말 나도 오픈런 정말.
나가야 된다면 나는 오케이 하고 안 나갈 것 같아. 난 좋을 것 같아.
나랑 경훈이랑 비슷한 게 많아.
다들 파악한 거야 그러면?
응.
저 상의를 해보세요, 상의를.
우리 안 들을게.
뭐 해가지고.
누구 하고 싶어? 두 명 픽하면.
근데 아니 수근이 형은 진짜인 게 나랑 놀다가 나 먼저 갈게 그래서 왜요 형?
이 형은 진짜 사다 줘.
형수가 딸기 먹고 싶댄다고 가는 형이야 진짜로.
컨셉이야.
아 카메라 없을 때도 그래.
컨셉을 되게 십몇 년을 하냐?
혹시 혹시 누가 그 딸기 사갖고 가는 걸 이제 찍거나 이럴까 봐 다 항상 신경 쓰는 거야.
컨셉을 되게 십몇 년을
도저히 몇몇하고는
어떡해.
그거 좋아.
그래.
야 진짜 진짜 심각하게 뽑네.
이분 괜찮아? 그럼 내가 그냥
이렇게 어려웠어 우리 정혁이가.
내가 그냥 나온 거 보니까 진짜 하기 싫은 사람이 있네.
있어.
아니 그런 거 아니야.
닝닝이부터?
그래. 나는 영철이랑 희철.
표정.
오. 나 너랑 한 건 좋은데 또 김영철이야.
Two irons.
또 김영철이야.
Two irons.
나도 닝닝이랑 하면 좋아.
철철철철.
투철.
철.
왜 우리 둘 뽑은 거야?
일단 뭔가 잘 도와줄 것 같고 뭔가 되게 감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 둘이는. 나랑 잘 맞을 것 같아.
MBTI를 봤을 때 윈터는?
나는 수근이랑 상민이.
수상한.
수상.
수상.
수근이는 그 나 집에 있을 때 사온다고 한 거 좀 감동이었고.
F구나 F.
그리고 상민이는 그냥
그냥 남은 사람 가져갔구나.
그냥
남은 사람 가져갔구나.
그냥 카리나랑 닝닝이 안 한다 그래서 이거잖아. 알아들었어?
아까 다 상민이 형 때문에 다들 그렇게 진지하게 회의를 했구나.
야, 이렇게 되니까 지젤이가 너무 고맙다 빨리 결정해서.
나는 진호랑 경훈이.
야, 둘도 겁나 어색한데. 완전 성격이.
왜?
일단 경훈이가 말한 대답들이 다 나는 공감했고 진호는 그냥
야, 그럼 카리나가 너가 리더라서
카리나가 희생했다, 희생했어.
희생. 야, 네가 희생했어. 너 똥밭이야, 똥밭.
아니 근데
카리나 희생하는 거 왜?
MBTI적으로 봤을 때 나랑 호동이랑 되게 다른데?
아, 내가 중간에서 잘 이렇게 어우러지는 T를 좋아하고.
내가 봤을 때 카리나가 리더라서 폭탄 처리만 한 거야.
아니야.
아, 카리나 아니 T를 좋아하고.
장훈이가 그 T고 그리고 또 공감이 필요하니까.
그렇지.
왜 나도 F거든.
지젤은 MBTI가 뭔데?
나는 INFJ인데.
어, 경훈이랑 똑같네.
깜짝이야.
경훈이도 INFJ야.
어쩐지.
나는 INFP인데.
나 INFP.
나 INFP. 그래 헤어지자는 건 사실 장난이었지.
사실 집에 가서 울 거잖아.
아, 나 근데 그거 있어. 나 연습하다가 약간 팔이 뭔가 아픈 거야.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갔는데 어떻게 아파요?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내가 뭔가 약간 우리하게 아파요 이랬거든.
우리하게 아프다고
우리하게 아파요.
어떻게?
우리하게 아파요.
우와, 이게 무슨 얘기야?
근데 모르시더라고.
우리하게 아프다는 거 몰라.
처음 들어봤어. 처음 들어봤어. 아예.
우리하게 아파요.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
뭐라고 다시 한번 해줘봐.
약간 우리하게 아파요.
막 조금 쑤신다는 얘기인가 보다.
그래. 무릎 이게 딱 맞았을 때 왜 이렇게 지나가다 무릎이 느끼할 때 딱 맞았으면 뭐 이게 완전 살이 찢어진 거지 아픈 거 아닌데 안에서
맞아, 뼈치는 느낌.
전기 오듯이.
안에서 찌릿 우리하게 우리하게.
아, 은근히 오래 깊은 아픔이래. 그러면 나 궁금한 게 경상도에서는 졸려라고 하면은 뭔데 저게 이러더라고.
졸려.
왜 그런 거야?
맞아. 잠 온다가 약간 진짜 잠 온다 느낌이고 졸려는 약간 귀여운 척하는 느낌.
어? 아, 진짜? 그래? 야, 아니 근데 야, 우리 서울 입장에서는 잠 온다가 귀여운 척 아니야?
거고.
잠 온다가 귀여운
서울 경기는 졸려. 뭐 저희가 있잖아. 어, 졸려. 이렇게 얘기하거든. 맞아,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러면 어우, 잠 온다.
그건 약간 찐으로 잠 오는 느낌.
이거 괜찮나 봐.
야, 근데 서울은 야, 카리나 봐봐. 서울은 아, 잠 온다.
맞아, 약간 약간
어색해.
이거 너무
이거 귀여운 척인데 이게.
완전 반대, 완전 반대.
오, 졸려가 귀여운 척이라고?
그러면 이거 돼? 그 어딨지? 이거 한번 윈터야 저거 한번 해봐.
5에 5승, 5에 5승, 5에 5승, 5에 5승.
알겠지? 네 번이 다 달라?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냥 똑같지. O나.
그치.
알파벳 O나 다 O지.
5에 5승, 5에 5승, 5에 5승, 5에 5승.
맞지?
아, 서울은 똑같구나.